야구 게임의 시작과 끝. 2014 진짜 야구 슬러거.
로켓 타고 구름을 뚫자. 하늘보다 더 높이 날아라. 못난 내 모습 날려버리자. 세상 밖으로 쏘아 올려라. 나는야 super rocket boy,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언젠가 내가 잘 되면 달나라 구경시켜줄게요. 로켓 타고.
슬러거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양 팀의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 만만 작전 요청합니다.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투수 정민태, 중견수 달려갑니다. 깨끗한 안타.
타자가 높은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자, 올 시즌에는 홈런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부진합니다. 제1구. 야, 이게 볼이군요. 제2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3구 1루 주자 뜁니다. 자, 2루로 송구. 아, 도루 성공이네요.
낮은 공이라 포수가 송구하기도 까다로웠죠.
자, 주자는 2루에 있고요. 제4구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더 이상의 진루는 안 돼요.
투수 정민태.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1루가 비어있으니까 좋은 볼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번엔 6구째입니다. 중견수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
투수가 너무 힘으로 던지고 있어요.
자, 1루에 볼 갑니다. 자, 타자 주자 1루까지 갑니다. 타자 이승엽 이번 시즌 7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긴장되는 상황이 되겠어요.
제1구
자, 이 중계석에서 봤을 때는 스트라이크 같이 보이는데 이 볼로 판정됩니다. 자, 큰 플라이 하나 날려주면 좋을 텐데요.
커브.
자, 이 시점에서 이름값을 해줘야 될 텐데요.
제3구
자, 이번 이닝은 볼을 많이 던지고 있습니다. 자, 쓰리볼이기 때문에 주자가 스타트가 좀 빠르겠죠?
스윙.
타이밍을 빼앗겼죠? 자, 지금은 낮은 볼이 필요하죠?
제5구 베이스 온 볼스.
자, 이 위기인데요.
타자 장종훈 타임을 요청합니다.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1구 좀처럼 유인구의 방망이가 나가질 않습니다.
자, 맘먹고 유인구를 던졌는데 이 타자 속지 않는데요.
누상의 주자가 모두 나가 있습니다. 바깥쪽 헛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득점 기회를 이거 잘 살려야 될 텐데요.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희생플라이 하나가 필요한 시기죠.
제4구 삼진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그냥 서서 보는데요.
타자 김태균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원래 잘 맞추는 타자인데 이번 시즌 타격이 영 부진한데요.
제1 툭 갖다 건드리죠. 자, 투수 잡아서 자, 2루로 송구 463 병살타입니다. 3아웃 공수교대 잔루 만루였습니다. 아쉽네요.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투수 옆을 바로 스치는군요.
자, 역시 이름값을 하고 있죠.
타자 조동화 열렬한 호응을 받으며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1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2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1루 주자 뜁니다.
자, 이 선수는 이 시점에서 이 연봉값 해줘야 됩니다, 이거.
제3구. 주자 뛰죠. 번트인데요.
아, 역시 번트 작전으로 가는군요.
잡았습니다. 타자 최정 이번 시즌 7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제1구 좌측 관중석으로 떨어지는 파울인데요.
자, 더 이상 주자를 내보내면 힘들어집니다.
제2구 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
낮게 던지면서 땅볼 유도가 돼야 됩니다.
자, 넘어가느냐? 아, 지금 상황에서 투수 가슴 덜컹하겠어요.
자, 1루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공 승부는 안 할 겁니다.
3유간 아웃입니다. 아, 병살타.
아, 여기서 병살이 나오네요.
2회 초 시작됩니다. 위기를 잘 넘깁니다.
자, 위기 다음에 찬스라고 이번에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안 들어가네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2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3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4구 스윙.
자, 마음이 급하죠? 투 스트라이크 투볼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3 잡았습니다. 타자 김형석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제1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2구. 자, 유리한 카운트로 끌고 갑니다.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헛스윙 삼진.
투수가 타자를 완전히 압도하는 피칭을 하고 있네요.
자, 이번 시즌 3할 4푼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이네요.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3아웃 공수교대. 자, 한치의 물러섬이 없는 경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제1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아, 이거 아웃이죠. 타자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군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박용택 이번 시즌엔 3할 2푼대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커브. 투수 장명부 쭉쭉 뻗습니다. 넘어갑니다. 자, 올 시즌 첫 번째 홈런인데요.
가운데 몰리는 공을 그대로 당겨서 넘기네요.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주 멋진 플레이군요.
안타성 타구인데 잘 막았습니다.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주자 1루. 제1구 아웃이네요. 네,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3회 초 들어갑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이번 시즌에는 4할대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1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자, 1루에 볼 갑니다. 아웃입니다. 타자 이종범 올 시즌 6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2구.